지금까지 KBS 한국 방송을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합니다. 국민의 방송 KBS 한국 방송은 국가 기관 방송으로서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고 공적 책무를 성실히 수행하여 신뢰와 사랑받는 공영방송이 되고자 정성을 다하고 있습니다. KBS 한국 방송은 2014년 방송지표를 창의와 신뢰로 미래를 여는 KBS로 정하고 창의적인 프로그램과 신뢰받는 뉴스로 방송 문화를 선도하고 행복한 대한민국의 비전을 제시하겠습니다. 공영방송 KBS는 시청자 여러분의 수신료로 운영됩니다. 수신료의 가치를 소중히 생각하며 국가기관방송으로서의 책무를 충실히 수행하고 고품격 콘텐츠 제작으로 문화강국 대한민국의 위상을 높이겠습니다. 수신료, 현실화, 대한민국의 미래를 여는 건강한 공영방송의 시작입니다. KBS 한국 방송은 방송통신심의위원회의 심의규정을 준수합니다.